안녕하세요. 국어 가르치는 수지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최인훈의 회색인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최인훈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laughs> 네, 광장이 떠오르지 않으세요? 우리를 삼 년 동안 괴롭혔던 <laughs> 네, 광장이라는 아주 유명한 소설이 있죠. 그 광장을 쓴 그 최인훈입니다. 그러면 그 광장이나 이 회색인 같은 이런 소설은 되게 어떤 지식인의, 지식인의 어떤 내면, 네, 내면, 뭐 고뇌, 응? 그리고 뭐 우울한 심리, 뭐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어 어쨌든 그 내면, 그러니까 어떤 인물의 내면 묘사를 굉장히 치중해서 어 많이 했던 그런 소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회색인은요. 자, 회색인은 주인공이 독고준이에요. 독고준. 이 독고준은 지금 국문학과 학생이야. 국문학과. 국문학과 학생이고, 그리고 어, 소설을 쓰고 있어요. 소설을 쓰고 있고, 그리고 막 어떤 뭐 정치학과 학생인 뭐 친구가 와서 같이 우리 같이 소설 모임에 참여하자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독고준은 거부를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독고준은 원래 북한에 살다가 남한으로 이렇게 월남을 한 학생이었거든요. 근데 이 독고준은 뭔가 정치적인 모임에 자기가 참여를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되게 좀 어떻게 보면 좀 소극적인 성격인 거죠. 그렇죠? 네. 그런 성격의 이제 이 독고준이 이 남한 사회에 와서 너무 이제 적응하지 못하고 가난하게 힘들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럼 일단 앞부분의 줄거리부터 볼게요. 전쟁 와중에 어머니와 누이를 두고 단신으로 월남한 독고준은 먼저 월남했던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혼자가 된다. 독고준은 매, 매형인 현호성의 노동당원증을 찾아 누이를 배신하고 월남한 후 어, 권력에 빌붙어 출세를 하고 새로운 가정을 꾸리, 꾸린 그를 만나러 간다. 자, 이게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얘네는 원래 북한 출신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이 독고준에게는 누나가 있었던 거죠. 그죠? 이 누나의 원래 남편 이름이 현호성이었어요. 근데 이 현호성은 노동당원이었다고. 노동당원. 그럼 노동당원이라는 거는 음, 어떻게 말하면 어, 공산주의자. 그죠? 고, 공산주의자죠. 노동당원이니까. 그 어쨌든 나, 북한의 어떤 그 정치 권력의 상위에 있는 그런 인물이니까. 그랬는데 이 독고준도 월남을 하고 얘도 월남을 하고 현호성도 월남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현호성은 월남을 한 다음에 자유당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유당. 근데 이 자유당과 노동당은요, 완전히 이념적으로 정반대에 있는 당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현호성은 아니 자기가 노동당원이라는 걸 숨기고 노동당원이었다는 걸 숨기고 자유당에 입당을 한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약간 보면 되게 기회주의적인 인물인 거죠, 현우성은. 그러면 봐보세요. 이 지금 현재는 자유당원인데 자유당에 입당해서 어, 부잣집에 이제 나, 결혼까지 했는데 부잣집 이제 여자랑 결혼까지 했는데 이 자유당원이기 때문에 과거에 이 노동당원이었다는 게 알려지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뭐 자유당에서 쫓겨나거나 배신자라는 어떤 오명을 쓰거나 그런 아무튼 안 좋은 처지에 놓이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보세요. 지금 이 독고준이 매형인 현우성의 노동당원증을 찾았어. 그래서 이제 그를 만나러 가는 거예요. 이 노동당원증을 들고. 응? 보자. 한 시간 후 독고준은 꼿꼿, 꼿꼿한 눈살에 창백한 얼굴을 하고 록펠러를 나섰다. 현우성은 끝내 오지 않았다. 자, 현우성은 오지 않았어요. 눈은 멎어 있었다. 아주 어두워진 거리에 따뜻하게 밝혀진 불빛 속을 그는 무거운 걸음걸이로 걸어갔다. 발밑에 밟히는 눈이 아직 굳어지지 않은 것으로 보아 눈이 멎은 지는 그리 오래되지 않은 것 같았다. 그는 포켓에 손을 찌르고 발끝에 눈을 주면서 덮어놓고 걸어갔다. 오지 않았다, 오지 않았다. 편지에 간곡하게 만나고 싶다고 썼는데도 현우성은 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현우성이 오지 않은 것에 대해서 되게 배신감을 느끼는 거예요. 지금 실망감과, 그죠? 배신감과 실망감을 느끼고 있어요. 그의 가슴은 말할 수 없이 허전했다. 물론 현우로부터 사랑을 바라고 있었던 건 아니었다. 현우성한테 나를 사랑해줘 이런, 그러니까 어떤 어, 그런 거를 바란 건 아니었어요. 어, 볼일이 무엇인지조차 모르면서 아예 만나는 것까지 마다해버린 현의 태도가 그의 가슴에 슬픔을 일으키게 했다. 이 넓은 도시에 그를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지금 이 독고준이 어떤 상태라고요? 너무나 가난하고, 그죠? 네, 밥을 못 사 먹을 정도로 아, 매일 아르바이트를 하고 어, 매일 일을 하는데도 학비도 학비도 벌어야 되고 그리고 생활비도 벌어야 되잖아요. 근데 학비도 너무 힘들고 그리고 밥을 못 사 먹을 정도로 그렇게 가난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 넓은 도시에 남한에 그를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자유를 찾아서 그들은 남한에 왔다. 그쵸? 현호성이랑 독고준은 둘 다 자유를 찾아서 남한에 온 거죠. 아버지는 생활에 지쳐서 죽어버렸, 죽어버렸고 자기 자신은 남들이 요령 좋게 빠져버리는 군대에도 오라는 대로 갔어. 휴전선의 감시초소에서 그는 여러 가지 생각을 하였으나, 그러니까 군대에 있을 때 어떻게든지 살아야겠다, 살아야겠다고 인생을 긍정하였다. 그것은 반드시 어떤 활, 확실한 논리에서 나온 것은 아니었다. 자유, 민주주의 이런 어떤 이념적인 것은 그의 영혼에 어떤 울림을 주는 힘을 잃고 있었어. 왜? 너무 힘들, 살기가 힘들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살아내는 것, 그러니까 이념보다 생활하는 것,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지금은. 그런 것보다 더 큰 것, 그것보다 더 오래 살아남는 것, 그죠? 살아남는 것, 생존이에요. 삼. 생명의 본능이 독고준에게 계시를 주었던 것이다. 인생은 살만하다. 고향이 없어도, 아버지가 없어도, 조국은 부패했어도. 네, 지금 이 남한, 그죠? 부패했죠? 인간은 살아야 한다고 그에게 가르쳐 주었다. 휴전선의 하늘은 흘러, 어, 하늘을 흘러가던 그 여름날 구름들이 아름답고 신비한 밤하늘, 그 산속의 무성한 풀들이 그, 그렇게 가르쳐 주었다. 그는 학교에서 돌아, 학교에 돌아와서 닥친 대로 아르바이트를 바꾸어가며 살고 공부하느라 방, 발버, 발버둥 쳤다. 가난하기 때문에 이번 등록은 또 어쩔 도리가 없었다. 점심을 제대로 먹지 못하며 오늘까지 뛰어다녔으나 일이 안 되려는 것인지 다 된 듯 싶었던 자리가 틀리곤 했다.
남의 도움을 받아야만 할 때가 살아가자면 있지 않은가. 지금 그는 도움이 필요했다. 그래서 현호성에게 편지를 보냈다. 그런 사람인 줄 안 다음에는 발길을 끈, 끊어버린 사람이다. 그런 사람이 뭐예요? 그런 기회주의적인, 그죠? 그런 이기적인 그런 사람이라는 거, 음? 안, 안 다음에는 배신감 때문에 발길을 끊어버린 사람이었다. 그러나 절박한 경우를 당하면 사람이란 엉뚱한 생각을 하는 법이다. 법이다. 엉뚱한 생각이 뭘까요? 이 노동당원증으로 좀 이걸 이용해 볼 방법이 없을까? 뭔가 이 현호성한테 이걸 보여주면 그래 내가 좀 도와줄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현호성을 생각해낸 것이 그 당증과 관련해서였다는 사실이 꺼림칙하기는 했다. 그날 밤 당증을 발견했을 때 그의 머리를 차치, 차지한 공상의 계획은 그를 고, 괴롭게 했었다. 그 공상의 계획이 뭘까요? 그를 협박하려는. 그죠? 협박해서 뭔가 돈을 뜯어내든지 어쨌든 나를 도와달라고 하려는 그런 공상의 계획을 음, 그를 괴롭게 했었다. 왜? 얘는 그래도 양심이 있거든요. 양심이 있기 때문에 괴로워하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지금 너무 생활이 힘드니까 일단은 어쨌든 경제적으로 도움을 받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게 양심을 괴롭혔어요. 깊은 밤에 사람의 머리에 떠오른 생각은 괴상한 것일 수가 있다. 주는 그런 생각을 할 때마다 어떤 부끄러움을 느꼈다. 공갈을 해서 남의 돈을 뜯어낸다는 것은 말짱한 정신으로는 생각할 수 없는 일이었다. 설사 이쪽이 악당이라 할지라도 공갈은 용서될 수 없다. 돈에 궁한 마음에 비열한 범죄의 문턱을 서성거린 자기의 심리를 주는 괴롭게 생각했었다. 그쵸? 지금 너무 가난한 나머지 그런 협박을 하려고 했던 그런 자신의 심리를 괴롭게 했대요. 지금 그의 윗저고리 안주머니에는 그 당증이 들어있다. 오늘 현호성에게 그것을 돌려줄 생각이었다. 그러니까 내가 잠깐 동안 그를 협박할 생각은 했긴 했지만 그래도 돌려줄 생각이었다. 그것도 이야기가 다 끝난 다음에 그를 유혹하는 그 네모난 악마 뭐예요? 당증이죠. 노동당원증. 그죠? 그 당원증. 병 속에 집어넣어서 주인의 손에 돌려줄 생각이었다. 그런데 현호성은 오지 않았다. 그럼 이제 현호성이 오지 않았으니까 얘가 지금 배신감과 실망감을 느꼈겠죠. 그러면 이제 아이 그냥 돌려주려고 했었는데 얘가 만약에 그냥 왔더라면, 근데 오지 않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걸 가지고 협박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편지도 하지 않았다. 현호성은 그렇게까지 차디찬 사람이었던가. 행복해지고 지위가 높아진 사람의 마음에 한가닥 인정이 스며들어지는 것은 보통 있는 법이 아닌가. 이제 독, 독고주는 막막했다. 이 넓은 도시에서 나는 혼자다. 그것은 학비뿐 아니라 당장 생활이 막연하다는 것을 뜻했다. 그쵸? 당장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들었다. 현호성의 집으로, 자 이제 이 중략 부분에서는 이제 결국에는 현호성을 만납니다. 이 현호성과 만나서 실제로 얘가 이제 협박을 하는 거예요. 네, 협박을 해요. 그래서 이 현호성과 이제 이, 이 지금 독고주는 사실은 지금 막 월세 같은 데 살고 있는데 지금 월세도 부담되죠? 그죠? 그리고 뭐 생활비도 없죠? 그리고 등록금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현호성네 집에 같이 들어와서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현호성이는 지금 이미 결혼을 했고 뭐 그 누구지? 그 장인어른과 장모님도 있을 거고, 그리고 처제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내 부인도 있단 말이에요. 같이 사는 집이에요. 근데 같이 사는 집인데, 그러면 이 집에서 이 독고준과 현호성의 관계가 전, 전 뭐라 그러지?
그러니까 지금 얘가 그 얘가 매형이었잖아요. 매형. 그죠? 그러니까 처남이란 말이에요. 지금 독고준이 처남과 매형 사이라는 걸 말하면 돼요? 안 되잖아. 그죠? 안 돼요. 왜? 그 얘 결혼 안 했다고 뻥쳤을 거 아니에요. 얘가 지금 과거에 노동당원이었는데 지금 자유당원으로 들어간 걸 보면. 네, 그러면 자, 이제 얘네들은 협박을 해서 그 현호성네 집에 같이 살게 되는데 이제 동거를 하게 됩니다. 아, 하게 되는데 이 집에서는 연극을 하게 되는 거죠. 그죠? 되게 친한 척, 그죠? 친한 척 연극을 하게 되겠죠? 자, 현호성의 집으로 옮겨온 지 두 달. 이 집에서의 생활은 그가 처음 상상했던 그런 방향으로 풀려가지 않았다. 서로 적의를 가진, 처음 상상했던 게 뭐냐면 서로 적의를 가진 두 인간이 한 지붕 밑에서 산다. 어두운 감정의 흐름, 미묘하게 얽혀 돌아가는 심리의 드라마. 응? 집 전체를 싸고 도는 이상한 분위기. 이거예요. 이게 이제 처음에 예상했던 그의 그 집에서의 삶이었어요. 응? 뭔가 얘네들이 적의를 가지고 어 뭔가 사이가 안 좋고 그리고 한 긴, 긴장감이 넘치는 어두운 감정. 그러한 예상은 완전히 독고준의 상상을 이었을 뿐 하나도 현실이 되지 못했다. 오히려 너무나 평화로운 거예요. 지금 이 집에서 사는데. 이 집의 생활은 독고준의 등장으로 바뀐 것이라고는 무엇 하나 없었다. 우선 현호성 자신이 독고준에게 그런 틈을 주지 않았다. 그쵸? 왜요? 독고준한테 <laughs> 잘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독고준이 입을 열면 큰일 나니까, 현호성은. 그리고 독고준이 등장한 내력을 아는 것은 이 집에 두 사람밖에 없었다. 현호성과 독고준. 그러니까 그들은 공범으로 자, 잘 처신한 것이 된다. 독고준 자신에 대해서 말한다면 그는 이 집에 오고 나서 오고부터 어떤 투묘의 감정, 투묘의 투묘라는 건 뭐냐면 그 배에서의 닻 있죠, 닻. 닻을 내리는. 그럼 닻을 내리는 감정을 느꼈다는 건 뭐예요? 뭔가 정착하는 것 같은, 뭔가 좀 약간 편안한 그런 음? 느낌을 가졌게 됐다는 거예요. 그가 닻을 내린 것을 내린 곳이 어떤 곳이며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었는가는 관계없다. 사회에서 발붙일 데가 없었던 한 청년이 독고준 생활의 수단과 부단히 반응하고 대결해야 할 가족을 한꺼번에 새로 얻은 것이다. 그쵸? 현호성과 현호성의 부인과 현호성의 처제와, 그쵸? 이런 가족을 한꺼번에 얻었어. 어떤 좌표에 자기를 얽어맸다는 안도감이다. 그러면서도 독고준은 자기가 소속한 이 좌표의 체계에 대해서 조금도 사랑을 가지지 않기로 작정한 것이다. 그렇죠? 이건 연극이잖아요. 어쨌든 지금 내가 어쨌든 먹고 살고 학교를 다 대학교를 다녀야 되니까 연극을 하는 거니까 애정은 갖지 않겠다라고 작정을 했는데 그는 그와 같은 인정사정 없는 윤리를 지니기 위해서 가족의 이론을 그는 만들어냈었다. 한국의 경우에는 신은 죽었다. 그러므로 자유다 하는 근거는 아, 생각은 근거 없는 유행가다. 서부 활극의 호남아들이 우리들 눈에는 아무래, 아무래도 서먹한 친구인 것들도 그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 우리들의 근대 선언은 가족이 흩어졌다 혹은 없다. 그러므로 자유다 하는 이론을 만들어냈다. 누가? 현호성이. 아, 현호성이 아니지. 독고준이. 독고준은 지금 이 사람들은 가족이 아니야. 그러니까 나는 자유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절대로 사랑하면 안 돼. 마음을 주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해 오고 있는 거야.
이 명제를 십자가처럼 가슴에 품고 이 으리으리한 무대에서, 그쵸? 연극의 무대나 마찬가지다. 이 집에서 사는 게, 그쵸? 싸늘한 연극을 하, 살리라 하는 게 그의 처음 생각이었다. 애정을 갖지 않겠다. 그러나 이 집에서 두 달을 보낸 지금 그의 행동을 조종하는 것은 그런 어깨에 힘준 철학 같은 게 아니었다. 그러나 스스로도 놀랄 만큼 아무도 저항도 없이 나날을 지날 수 있는데 놀랐다. 게으름, 윤리적 비판조차도 의식하기 귀찮아하는 게으름이 그로 하여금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게 만들었던 것이다. 게으름, 그의 몸속에 자라온 그 부스럼 위에 그는 닻을 내렸던 것이다. 근데 이 게으름이라는 건 뭐예요? 이 현실에 안주하고자 하는, 그죠? 현실에 안주하고 싶은, 그냥 머무르고 싶은 그런 어떤 감정이겠죠. 그는 이 어떤 기쁨과 평화를 느꼈다. 이제 밥 걱정은 안 해도 된다. 그죠? 돈 걱정 안 해도 돼. 등록금 걱정도 안 해도 된다. 나의 모든 시간이 일요일의 시간이 된다. 일요일의 시간이라는 건 뭐예요? 되게 여유로운 시간이죠. 나는 시간을 번 것이다. 그쵸? 이제 알바도 안 해도 돼. 긴장하지도 않고 기한도 없으며 한없이 게으를 수 있는 시간, 즉 자유를, 결론을 서두를 필요는 없는 공상으로 보낸다. 그리고 소설을 쓴다. 위대한 소설을. 아까 얘 국문학도고 소설을 쓰고 있다 그랬죠? 위대한, 아니 위대하지 않아도 좋다. 그저 쓴다. 심심할 때면 소설은 나에게 또, 또 하나의 자유를 준 것이다. 이 나는 누구예요? 독고준이죠. 근데 이거는 시점을 보면요, 앞에, 앞부분에 보면 다 그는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이거는 결국에는 전지적 작가 시점이란 말이에요. 전지적 작가 시점. 그죠? 전지적 작가 시점은 당연히 삼 인칭이죠. 그죠? 작품 밖의 서술자예요. 근데 삼 인칭인데 여기 중간부터 갑자기 나가 나와요, 지금. 그죠? 그는 이렇게 나오다가 난, 응? 어, 나의 모든 시간이 일요일 시간이 되고 나에게 또 하나의 자유를 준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문제에서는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부분적으로, 아주 부분적으로, 이 뒷부분 여기, 여기 부분적으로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다. 그러니까 원래 시점은 이건데, 그죠? 전지적 작가 시점, 삼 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인데 부분적으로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 부분을 서술자가, 작품 밖에 있는 서술자가 그냥 인물의, 등장인물의 내면 심리를, 내면 심리를 그대로, 그대로 드러내고 있다. 그대로 서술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그죠? 그냥, 그러니까 두 가지로 보는 겁니다. 삼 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은 맞는데 부분적으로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다. 아니면 그냥 삼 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인데 이 서술자가 인물의 내면 심리를, 이 독고준의 내면 심리를 그냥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소설은 나에게 또 하나의 자유를 준 것이다. 소설을 쓰고 있는 동안 나는 신이니까. 그렇게 해서 나는 신이 된다. 가만히 있자. 좀 지저분한 신이 아닌가? 그쵸? 좀 지저분한 신이라고 할 수 있죠. 왜? 지금 양심을 팔아먹었잖아. 게으르고. 그쵸? 현실에 안주하기 위해서. 음, 기, 기껏 악덕 자본가의 빵에 얹힌 신이라면 괜찮다. 요새는 그렇게밖에는 신이 될 수 없다. 요즘은 이렇게, 음, 어, 전후에 부조리한 이런 세상이기 때문에, 어, 이제는 도덕적으로는 신이 될 수 없어. 이제는 악덕 자본가의 빵에 얹힌 신, 어? 아, 좀 지저분한 신이라도 상관없어 라고 약간 이 사람의 도덕관념이 흔들리고 있는 거죠. 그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뒤에는 어떻게 되냐면 지금 이 현호성이 남한에서 결혼한 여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남한에서 결혼한 여인의 여동생이 있어요. 그러니까 현호성의 처, 처제죠. 현호성의 처제. 이 처제와 어, 처제와 사랑을 빠지는 게 아니라 처제를 사랑하게 됩니다. 처제를 사랑하게 돼요. 독, 독고준이. 독고준이. 그래서 이제 어떤 인간적인 고뇌를 하게 되는 거죠. 어쨌든 이 소설에서 말하고 싶은 건 뭐예요? 이 지식인 청년, 독고준이라는, 독고준이라는 지식인 청년의 고뇌, 그죠? 뭐 내면 심리. 이 소설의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 내면 심리를 어, 세밀하게 묘사했다는 거예요. 세밀하게 묘사했다. 네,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시점은 전지적 작가 시점이라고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아까 부분적, 아까 맨 마지막 부분, 나라고 나온 부분은 일 인칭 주인공 시점으로 볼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안 볼 수도 있다. 그렇게 안 보고 그냥 어, 서술자가 인물의 내면 심리를 그대로 드러내고 있다. 됐죠? 네, 어쨌든 내면 심리를 세밀하게 묘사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관념적이고, 관념적이고 사색적인, 네, 그런 어떤, 그죠? 네, 어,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냥 잘 그 줄거리, 인물 관계도 정도만 기억하시고, 그러니까 사건이, 큰 사건이 없기 때문에 인물 관계도 기억하시고, 그리고 이 소설이 어, 인물의 내면 심리를 아주 세밀하게 묘사한 소설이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얘가 지금 원래 어디 살았다고요? 북한에 살았다고요. 이 북한에서 누나가 있었는데 누나의 전 남, 그러니까 남편, 남편이 현호성이었고, 이 현호성은 누나를 배신하고 월남을 했다. 그쵸? 월남을 했다. 근데 이 현호성은 원래는 노동당원이었는데, 노동당원이었는데 월남을 해서는 자유당원으로, 그죠? 네. 그러니까 얘는 완전히 어, 카멜레온형 인물. 그러니까 어떤 현실에 적응하고 어, 여기에 이제 정착하기 위해서 자기를 속일 수 있는, 그쵸? 그런 변심하는 그런 인물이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독고준이 독고준도 이제 이 남한에서 대학, 대학교를 다니고 있죠. 그죠? 네. 그리고 이 독고준은 원래 되게 소극적인 인물이었어요. 그리고 또 되게 살기가 힘든 가난한 인물이었는데 이 가난한 삶을 살다가 이 노동당원증을 가지고 현호성을 협박해서, 그죠? 협박해서 현호성의 집에 들어가서 같이 살게 되는 이야기. 됐죠? 네, 그래서 이런 어떤 간단한 스토리니까 간단한 스토리 이해하시고 그냥 어, 이 독고준의 내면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가. 처음에는 어, 협박할 조금 마음은 있었는데 그래도 아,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리고 그냥 돌려주려고 했는데 어, 현호성이 오지 않았다. 그래서 결국엔 현호성을 호-, 협박하게 되고 현호성네 집에서 연극을 하게 된다. 이 정도의 의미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열공하세요. 안녕.